자, 이어서 오늘 또 경매와 관련한 팁 또 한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네, 결코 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설명을 들어보면 어렵지도 않습니다.
네.
경매에서 보통 주택 상가 경매에서 대항력, 임차인의 대항력, 그리고 우선 변제권 항상 문제가 되죠.
네, 네.
경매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대항력, 우선 변제권 전부 공부 열심히 해서 도사처럼 빠삭하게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거기에도 허점이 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그 부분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임차인이 돈을 받아가는지 못 받아가는지 지금 그런 것들 얘기해 주시는 거죠?
예.
대항력이나 이런 것들.
자, 대항력이라는 임차인의 권리가 대항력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우선 변제권, 그러니까 확정일자 임차인 또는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에 우선 변제권이라는 권리가 있죠.
네. 네, 네.
이 두 가지 권리가 경매를 통해서 낙찰이 되고 나면 이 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걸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그, 네, 변호사님, 그 전에 대항력하고 우선 변제권 그 요건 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대항력이라는 거는 주택을 기준으로 하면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주택은 인도를 받아야 되고 주민등록을 하고 그 두 가지가 동시에 갖춰진 시점, 그때 대항력 취득을 한다 그러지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물건을 내가 점유를 하고 있고 또 동사무소 가서 전입신고도 하고 그러면 생겨버리는 거죠.
그리고 예, 그렇지요.
네.
상가의 경우에는 전입신고 대신 사업자 등록이지요.
네, 네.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걸 하면 이제 대항력을 갖춘다 그러지요.
네, 네. 우선 변제권은요?
우선 변제권은 경매 이제 두 가지가 있지요.
음.
소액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이 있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의 확정일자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네. 네, 네. 근데 이상하게 그 전입신고할 때 확정일자를 다 받지 않나요, 보통?
보통 요새는 뭐 거의 상식이니까 다 받지요. 그래서 임차인이 가지는 권리는 대항력이라는 권리, 그 다음에 우선 변제권, 이런 두 가지 권리가 있는데, 이 대항력이라는 게 뭐 구체적으로 실제로 뭘 의미하는 거지요?
네. 음. 그러니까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많이 헷갈리시는데 대항력은 내가 점유해서 안 쫓겨날 수 있는 네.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주인이 바뀌었을 때, 누군가 낙찰을 받았을 때 그 사람한테도 나는 계속 사용권을 주장할 수 있다.
네. 네. 네, 네.
임차권 내 안 비워줘도 된다.
네, 네.
그게 대항력입니다. 그건 돈 받는 권리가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그렇죠. 그럼 우선 변제권은 반대로 돈 받는 권리겠네요.
그렇죠.
그죠?
돈 받는 권리. 경매를 통해서 매각대금에서 내가 금전을 회수할 수 있는 권리.
음.
두 가지. 전번 시간에 우리 오 변호사님께서 말소기준 권리에 관해서 하면서 돈을 받을 권리와 그렇지 않은 권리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누어 드렸는데, 설명을 했는데,
네. 음. 그렇죠. 네. 혹시 그거 좀 헷갈리신 분들은 전에 방송 보시면 되겠죠?
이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임차인이 가지는 권리 중에 돈을 받기 위한 권리입니다.
네, 네.
반대로 대항력이라는 것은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전혀 성격이 다른 겁니다.
음. 네.
자, 그러면 한번 경매를 거치고 나면 이 권리들이 운명이 어떻게 되느냐.
음.
우선 변제권, 저당권, 경매되면 저당권 어떻게 되죠?
말소되죠.
돈을, 배당을 못 받아도 말소되나요?
말소되죠.
그렇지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후순위라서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돈을 배당을 받건 못 받건 금전과 관련된 저당권, 가압류, 압류 이런 권리는 돈을 받아도 말소되고 돈을 못 받아도 말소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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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조건 말소되지요.
네네.
금전 채권과 관련된 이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 최우선 변제권이건 확정일자 임차권이건 소액 임차권이건 그 우선 변제권은 경매를, 이 우선 변제권이라는 건 돈 받는 권리라 그랬죠.
네네. 네. 음. 네네.
돈 받는 권리는 원칙이 뭐죠? 한번 경매해서 낙찰되면 배당을 받든 못 받든 소멸한다.
어떤 소멸하죠. 네네.
다음 대항력은 돈 받는 권리가 아니라 그랬지요.
네네.
배당을 받고 안 받고 관계없습니다. 계속 사용할, 바뀐 주인한테 계속 임차권을 주장해서 안 비워줄 수 있다.
음.
내가 계속 점유해서 사용할 수 있다. 그게 대항력이라 그랬지요.
네네.
이건 경매한다고 소멸될 권리가 아니지요. 물론 대항력 저 최선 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성립한 대항력이어야 가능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대항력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경매를 통해서 매각돼서 주인이 바뀌더라도 계속 주장할 수 있는 권리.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항력이라는 거는 경매된다고 없어질 권리가 아니죠.
네네.
그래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은 기본적으로 성격이 전혀 다른 겁니다. 자, 이제 요게 누구나 다 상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한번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경매가 돼서 매각이 된 부동산입니다.
네네. 그러네요.
그 후에 매수인이 인수한 다음에 새로 이제 대출을 받았지요.
네.
국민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고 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이걸 못 갚으니까 일 년 후에, 일 년 반 후에 새로 다시 경매가 진행된 그런 부동산이 있습니다.
네네.
한 이 년 만에 새로 다시 한 번 더 경매가 진행되는 그런 부동산이지요.
네네.
여기에 잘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월 칠일 이게 최선순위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지요. 요 사안에서.
그렇죠. 네네.
자, 이제 현황조사 보고서를 보니까 임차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임차인 보증금이 오천만 원이더라.
음. 네네.
근데 보니까 전입신고를 이천십육 년 종전 경매하기 이전에 전입신고를 했고 확정일자도 종전 경매 이전에 확정일자 받아놨습니다.
음, 네네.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굉장히 옛날부터 있었네요, 이 사람은.
네. 근데 이 사람이 아직 있다는 거는 종전 경매에서 이 확정일자 임차인으로서의 우선 변제권을 행사했는데 다 못 받았다는 겁니다.
네네.
잔액이 남아있어서 아직 거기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음.
잔액이 아마 오천만 원 남아있겠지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네.
확정일자 임차인으로 배당 요구를 했겠지요.
네, 네.
근데 좀, 조금 전 화면에서 보니까 최선순위 저당권이 이천십팔 년도에 성립된 건데 그 사람보다 더 선순위 확정일자 임차권이지요.
네, 네.
자, 이 부동산에 대해서 내가 이제 입찰에 참가하고자 합니다.
네.
자, 이 사람 오천만 원. 여기서 저당권보다 선순위니까 무조건 이게 시가는 오천만 원보다 이상 나가는 부동산이니까 매각되면 이 사람이 제일 먼저 받고 그 다음 저당권자가 받고, 그래서 이 사람은 다 받고 나가겠구나.
네. 네. 네, 네.
임차권, 임차인 깨끗하게 해결된다 라고 생각하고 입찰에 참가했습니다.
음. 네, 네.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사람이?
음. 지금 사실관계가 그 임차인이 지금 그 근저당권보다 먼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지요.
먼저 있는데도, 먼저 있으면 원래 대항력이 원래 있는데 얘가 배당 요구를 했고, 배당 요구 한 것은 한마디로 난 돈만 주면 나가겠다.
네. 네.
그런 거니까 이제 낙찰자는 이걸 인수할 필요가 없는 거죠, 원래는.
그렇지요.
근데 요- 요거에 이제 사실관계가 이제 특이한 게 중간에 낙찰이 한번 되, 됐다는 게 있다는 거죠.
예, 한번 경매가 이 사람이 확정일자 임차권 우선 변제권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경매가 됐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거기서 다 받지를 못했다라는 겁니다.
네, 네. 다 받지를 못했고, 그러면은 경매를 통해서 뭐 어떤 권리가 소멸되고 살아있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겠네요.
그렇지요.
그죠? 네.
아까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번 경매가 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실제로 배당을 받든 못 받든 다 받건 일부를 받건 무조건 소멸한다 그랬지요.
네, 네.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우선 변제권은 돈 받기 위한 권리라 그랬습니다.
네, 네.
대항력은 계속 사용하기 위한 권리라 그랬습니다.
음.
두 개의 권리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지요.
네, 네.
여기 이경호라는 임차인은 이천십칠 년 팔월 우선 변제권 확정일자 임차인으로서 저당권과 같은 권리인 우선 변제권을 취득을 했는데 요 이후에 한번 경매가 됐다 그랬습니다.
네. 네.
경매가 됐는데 거기서 이 사람이 다 받았던 다 못 받았던 무조건 이 사람의 확정일자 임차인으로서의 우선 변제권은 이제 더 이상 써먹을 수 없게 없어져 버렸습니다.
네. 음. 네. 한번 사용한 거죠.
네.
네.
이제 새로 이제 지금 새로 진행되는 경매에서는 이 사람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지만은 배당은 받지 못하는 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없는 임차인입니다.
음. 네, 네.
그럼 어떻게 되겠지요?
우선 변제권이 하면 소멸해서 이제 없는데,
배당 요구를 해도 배당을 안 해주겠지요, 당연히.
예, 혼자 배당 요구를 한 거네요.
네.
네.
그냥 나는 확정일자 임차인이거니 하고 그냥 법률을 잘 모르고 배당 요구를 했고, 그러니까 요 표시된 걸로 보면 근저당보다 선순위의 확정일자 임차인처럼 보이죠.
음. 그렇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이 사람은 우선 변제권을 한번 써먹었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없는 대항력은 있지만 우선 변제권은 없는, 그래서 이 경매 절차에서는 배당을 받지를 못합니다.
음. 배당을 받지를 못하죠.
근데 대항력은 있다 그랬습니다.
네, 네.
그럼 어떻게 낙찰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요 오천만 원을 그대로 떠안게 되지요.
네, 네. 그러네요.
이걸 잘못 판단해 가지고 이 사람 제일 첫 확정일자 임차인이 제일 먼저 오천만 원 배당 받아 가겠거니, 그래서 임차인은 깨끗하게 정리되겠거니 하고 입찰에 참가했다가는 오천만 원 손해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아, 그러네요. 임차인이 있었고, 임차인은 전입신고도 했고 확정일자도 받아놔서 일단 임차인의 그 권리인 대항력하고 우선 변제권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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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항력은 이것을 사용하는 권리고 우선 변제권은 이걸 경매로 돈, 돈 받을 수 있는 권리고.
네. 돈을 받기 위한 권리고.
근데 그 다음에 경매를 한번 하면서 우선 변제권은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죠.
네.
하여간 그래서 우선 변제권은 날아가고 대항력은 살아있고, 그죠.
네.
근데 그 다음에 경매가 또 진행이 된 거죠.
그때는 이제 그냥 순수하게 대항력만 있는 임차인이고 우선 변제권은 더 이상 행사할 수 없다.
네네.
돈 못 받으면 대항력은 있기 때문에 낙찰자가 그대로 그 부담을 떠안게 되지요.
음. 네. 음. 그렇죠.
이런 물건을 잘못 판단해서 임차인을 떠안지 않는다라고 판단하고 들어갔다가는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약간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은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돈을 받는 권리다.
네. 네.
돈을 받는 권리는 한번 경매가 되어버리면 소진되어버리고 더 이상 반복해서 사용할 수 없는 권리다.
네.
일회성 권리에 불과한 것이다.
네.
요걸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게 항상 헷갈리는데 이 케이스를 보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물건이 흔치는 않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드문 물건도 아닙니다.
음.
한번 경매된 물건이 또 경매에 나온 경우가 자주 있지요.
아, 굉장히 많죠.
그, 근데 그 이전부터 있던 임차인이다. 그때는 잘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그럼 대항력이 한마디로 무섭긴 하네요.
그렇지요.
그렇죠? 대항력 전입신고된 날짜를 조금 저희가 주의 깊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상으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그 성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네.